잘 지내셨어요?
네.
<laughs> 오늘 첫 시간에 우리 주제가 걱정과 불안을 이렇게 다스리는 법인데, 걱정과 불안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아주 효과가 좋은, 어떻게 보면 우리 자신에게 좀 더 평온함을 가져다 주는 그런 기도문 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. 그 기도문이 이제 라인홀드 니부라는 미국의 개신교 신학자가 그분이 또 상담도 하고 하는 분입니다. 그분이 이렇게 이제 쓴 기도문을 일부가 이제 지금 화면에, 여러분도 화면에 보일 텐데, 같이 혹시 신자 아니신 분도 그냥 좋은 글귀라고 생각하시고, 또 이것이 어떤 면에서 중요하냐면은요, 우리 자신에게 걱정이나 불안 같은 것을 이렇게 완화시키고, 이 기도문들을 우리가 살려고 하면 할수록 걱정이나 불안을 이렇게 완화시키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함께 시작 기도로 이렇게 바쳐보겠습니다. 잠시 눈을 감으시고 호흡을 한번 이렇게 숨을 깊이 코로 들이쉬시고 입으로 내쉬는 것을 한 두세 번 해보시겠습니다. 내쉬실 때는 우리가 한숨을 쉬듯이 후 내뱉으시면 좋죠. 제가 기도문을 이렇게 바칠 땐 여러분들은 이 기도문에 귀를 기울이면서 마음으로 이 기도문의 내용을 이렇게 따라서 받아들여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 하느님, 제가 스스로 변화시킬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평온함을 주소서. 만일 제가 스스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들이라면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. 그러나 무엇보다도 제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것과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을 진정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. 하루를 살아도 한껏 살게 하여 주시고, 한순간을 즐겨도 한껏 즐기게 해주시며, 고난은 평화에 이르는 길임을 받아들이게 해 주소서. 아멘. 이 평온을 구하는 기도가 우리의 걱정이나 불안을 이렇게 완화시키는데 도움이 된다는 점은 어떤 면이냐 하면은, 이미 여러분 들으신 분도 계시겠지만은, 일단 우리 안에 변화시킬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해내는, 이것을 빨리 구분할수록 어쩌면은 쓸데없는 곳에 우리 에너지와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됩니다. 우리가 일상에서 매일 만나는 일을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식별의 방법을 예전에 행복학교에서 이렇게 같이 나누었던 그 기억이 나는데, 크게 세 가지로 나눴죠. 그죠? 혹시 기억이 나세요? 예. 하느님 일, 너 일, 내 일. 예. 이 세상의 일은 그 세 가지 일이 전부예요. 하느님 일이라는 것은 나도 어쩔 수 없고, 그러니까 나도 변화시킬 수 없고 너도 변화시킬 수 없는, 어쩌면 자연의 법칙이나 이 세상에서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일컬어서 하느님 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그런 일들이 많죠. 기후변화라든지 갑자기 재해가 일어난다든지, 이런 재해들 중에서는 물론 사람이 예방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예방할 수 없는 그런 또 재해들이 있습니다. 지진이라든지, 그러면 갑자기 그냥 폭우가 쏟아진다든지, 이런 것들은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일들입니다. 그죠? 그래서 나도 너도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있고, 그 다음에 너의 일들이 있습니다. 너가 생각하는 것, 너가 또 이것은 옳다 저것은 옳다 하고 판단하는 것, 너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은 너의 일들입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죠. 그죠? 그 다음에 나의 일들은 내가 선택할 수도 있고 포기할 수도 있고 또 내가 바꿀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은 이제 나의 일들입니다. 이것이 명확하게 구분이 잘 되는 사람은, 자기가 구분을 할 수 있는 그 눈이 있는 사람은 내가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될지가 분명해지는데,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이게 막 뒤죽박죽으로 뒤섞여 가지고 하느님 일에도 막 내가 신경질을 내기도 하고 간섭을 하려 그러기도 하고 바꿀라 그러기도 하고, 너 일에도 막 뛰어들어 가지고 감나라 판나라 배나라 막 이렇게 또 함으로 해가지고 관계가 엉망진창이 될 수도 있고, 내 일인데도 내가 마치 그 사람 일인 양 내가 책임을 안 지고 또 내가 용기를 내지 않고 탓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는 일들도 벌어질 수 있고, 이 모든 어떤 삶에서 어떤 흐름이라는 게 있고 관계의 법칙이나 자연의 법칙들이 있는데, 이것을 이렇게 명확하게 우리가 정리를 해놓고 있지 않으면은 당연히 이제 우리가 그 안에서 불안과 걱정이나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. 그 안에서 분노도 일어날 거고, 부정적인 온갖 감정들을 경험할 수 있는 가능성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훨씬 높아진다는 겁니다. 그래서 평온을 구하는 기도는 너 일과 나 일을 구분할 줄 알 뿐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거, 내가 할 수 없는 거를 구분함으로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것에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것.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은 그냥 불안해한다고 해서 일어날 일이 안 일어날 것도 아니고, 걱정한다고 해서 있는 일이 없어지거나 없는 일이 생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이제 내려놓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돕는 그런 기도문 내용일 겁니다. 그래서 이 순간, 내가 지금 머물고 있는 이 순간이 내가 사는 어떤 중요한 순간이고 중요한 이 곳이기 때문에 그것을 한껏 즐기고 한껏 사는 것, 그것이 어쩌면은 걱정이나 불안에서 조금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우리 삶의 태도겠죠. 그죠? 그것을 알려주는 기도문이 바로 평온을 구하는 그런 기도문. 이 기도문은 어쩌면은 조금은 우리가 나중에 다루게 되겠지만은 정신적이고 영성적인 그런 측면에서 걱정이나 불안을 어떻게 다스릴지 하는 그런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기도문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좀 설명을 드렸고요. 우리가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한번 나아가 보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